총리님은 이제 자리로 돌아가십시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보고사항은 회의록에 게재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의에 들어가기 앞서서 방청석에 손님들이 많이 와 계십니다. 우리 이계호 의원실, 정진욱 의원실, 김윤 의원실에서 소개한 광주 금호고등학교 재학생 및 동문들 오셨습니다. 조금 계세요. 조금 계세요. 한병도 의원실에서 소개한 익산 1위 여자고등학교 학생들과 함께 오셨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기록적인 폭우로 이제 그만하세요. 기록적인 폭우로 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희생자들의 명복을 빌며 실종자의 빠른 구조를 기원합니다. 가족과 삶의 터전, 생계수단을 잃고 고통받고 계신 이재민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루라도 빠르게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국회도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폭염 속 피해 복구 현장의 어려움이 큽니다. 소방대원, 군, 장병과 경찰, 공직자들, 그리고 자원봉사자를 비롯해 악조건 속에서 사력을 다하고 있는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추가 피해 예방과 대응, 피해 복구 등 전 과정에서 재난 당사자와 현장 상황이 잘 반영될 수 있도록 정부와 지자체 간 긴밀한 협력을 당부드립니다. 국회도 현장과 재난 행정을 잇는 데 함께 노력을 하겠습니다. 대형 산불과 폭우, 폭염 등이 겹쳐지는 복합 재난을 겪으면서 기후위기 심각성에 대한 경각심이 더 커졌습니다. 앞으로의 기후재난에 대비하기 위한 국회 차원의 관심과 노력에 박차를 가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미화 의원님께서 장애 의원님들의 자유 발언에 대한 추가 발언 시간 부여를 요청하셨습니다. 양당 원내대표 간 협의하였고 의장도 재량으로 허용하겠습니다. 3분 발언은 5분으로, 5분 발언은 7분 발언으로 하겠습니다. 장애 의원님에 대한 보다 두터운 의정활동 권리 보장은 매우 필요하고 국회의 중요한 의제입니다. 국회의장 앞으로도 적극적인 조치를 검토하겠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그럼 의사일정에 들어가겠습니다. 의사일정에 들어가기 앞서 신임 국무총리와 국무위원회 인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민석 국무총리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이학영 부의장님, 주호영 부의장님, 여야 의원 여러분, 이재명 정부의 첫 국무총리로 임명된 지 20일이 지났습니다. 국회 일정 때문에 공식적인 인사를 이렇게 늦게 드리게 돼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인사청문회 기간 동안 있었던 격려, 질책, 도움에 모두 깊이 감사드리고 여러 말씀을 두루 깊이 새기겠습니다. 이번 극한 호우로 피해를 입으신 국민 여러분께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는 신속하게 피해 수습과 복구를 진행하고 폭염과 집중호우가 일상이자 뉴노멀이 된 기후위기의 근본 해법도 강구하겠습니다. 제2의 IMF 위기와 같은 경제위기 그리고 내란의 상처를 극복하고 대한민국이 재도약하도록 전심전력으로 뛰겠습니다. 소통과 속도로 성과를 내는 정부가 되겠습니다. 여야를 넘어 일하고 국민의 새벽을 챙기는 열린 총리, 새벽 총리가 되겠습니다. 주권자이신 국민 여러분, 그리고 민의 대변자이신 국회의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구윤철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